저는 사실 제가 명현만 선수 진다고 생각을 일체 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뭐 제가 이기면 제가 얻을 게 사실 많긴 합니다. 제가. 하지만 명현만 선수도가 뭐 얻을 게 없긴 없는 건 아니죠.
아, 또 왜 명현만이 또 세구나. 아, 계획대로 안 되는구나라는 누군가의 명언처럼 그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예.
시합이 내일 모레인데 이렇게 착한 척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본래 성격대로 그냥 조금만 하면은 훨씬 더 재밌을 텐데 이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너무 이게 지루한 대답만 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정문홍입니다. 아, 오래간만에 팬분들도 많이 오시고 기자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뭐 반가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철입니다.
어, 무릎이 안 좋아서 네, 못하는 것뿐이지. 무릎만 안 좋았다면 여기 셋 다 발랐어요. 셋 다. 예.
좀 당황스럽기는 했는데 사전에 영철 씨가 오는 거는 저는 몰랐고요, 전혀. 현만이 때문에 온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갑자기 이제 등장을 해서 당황스럽긴 했죠. 근데 뭐 큰 상관은 없습니다. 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사실 되게 불쾌하고 저는 이런 자리가 저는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사실.
사실은 그날 아침부터 저는 기분이 좀 좋진 않았습니다. 이유는 좀 사소한 것부터 시작이 된 건데, 이 뒤에 이 백판 있지 않습니까? 백판, 뭐 굽네 치킨 뭐 이런 거 붙어 있는 거. 백판이 막 우그러진 겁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가 계속 끊기고.
지금은 뭐 제가 조금 쉬겠습니다. 왜냐면 기간이 지나면은 다시 뭐 명현만 씨가 잘못을 하고.
물론 이게 저의 잘못이고 저희 직원들의 잘못이긴 하지만 엄청 짜증이 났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이런 여러 분들을 모시고 옥의 티 보다도 더 훨씬 큰 어떤 오점, 뭐 실수 이런 것들을 이 대중들에게 보여주는 것 자체를 저는 되게 싫어하거든요, 원래. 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겠죠. 뭐 이게 뭐 본질이 기자회견인데 뭐가 중요하냐. 뭐 저는 근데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해서 일단 화가 엄청 올라가고 있었고요, 사실은. 그리고 기자회견 내내 이제 앉아있는 동안에 여기 왜 앉아있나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선수들이 다 불나방 같고, 뭐 어쨌든 팬들이 원하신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미 선수들이 다 싸우겠다, 뭐, 뭐 룰은 뭘로 하겠다 이렇게 각자의 에스엔에스로 해놓은 상황이니 참 이 시합을 안 시킬 수도 없고, 근데 이게 과연 시간이 좀 지났을 때 이게 격투기가 격투 스포츠로 가는 과정 속에서 이게 과연 옳은 것인가, 제 스스로가 계속 좀 짜증이 났습니다. 혹시나 이 체중의 큰 차이로 또 혹시 뭐 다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좀 걱정도 되고, 편집을 해서 내보내는 어떤 유튜브 컨텐츠 같은 경우는 가능하죠. 가능한데 이게 생방송에 시합을 하고 내보내는 이런 황인수, 명현만 이런 시합은 좀 위험할 수도 있지 않나. 이게 과연 스포츠로 가는 길에서 이게 맞는 건가, 팬들은 원하고 참 그래서 제가 이게 앉아있는 저도 한심스럽고, 일단 제일 한심스러운 건 저죠. 원래 명현만 선수와 권아솔 선수는 계속 티격태격을 하고 있어서 언제 싸우느냐만 남아있었던 거지, 사실은 뭐 본인들끼리 뭐 스파링을 좀 할 생각이 있었던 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와중에 이제 참 신기하게도 얘네들을 위해서 만든 듯한 프로그램이 제안이 온 겁니다. 그래서 두 선수 다 동의를 했고, 체급차가 너무 나고 그러니까 보완할 거 보완해서 방송 안에서 본인들의 감정을 말끔하게 정리하자, 차라리 이렇게 된 겁니다.
현만이 형 아버지가 아프셨을 때 그 간병비를 대표님이 대주셨습니다. 근데 그거를 부탁했던 게 접니다.
명현만 선수와 권아솔 선수는 예전에 같은 소속의 어, 팀이었어요. 제가 거기에 또 지도자였고요. 그때 이제 현만이가 크로캅 시합 앞에 아버지가 좀 많이 아프셔가지고 좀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솔이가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이렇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뭐 어떤 걸 도와주면 되니? 그래서 간병인을 좀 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아솔이가 저한테 얘기했던 건 맞아요. 현만이를 좀 잘 챙겨주기를 계속 아솔이가 부탁을 했었어요, 저한테. 본인이 어, 현만이를 애정을 갖고 어, 잘 되기를 바라고 응원하고 도와줬었는데 거기에 크기에 이제 비례해서 현만이한테 서운했던 것 같습니다.
어, 명현만 선수가 크로캅이랑 시합할 때도 제가 추천을 했었습니다.
무명에 가까운 명현만 선수를 라이진의 크로캅의 상대로 매칭을 시켰던 겁니다.
제가 기자회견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명현만 선수가 그때 입식 선수였어요. 제가 말은 조금 실수를 했지만 뭐 무명에 가까운 선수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건 좀 제가 어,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그때 무렵에는 입식 격투기는 크게 이제 좀 화제가 잘 안 되는 때였기 때문에 저 역시 사실은 명현만 선수의 시합을 본 적은 없었거든요. 이렇게 이름은 알고 있었지만 그 엠엠에이에서는 무명에 가까운 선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 엠엠에이에 무명에 가까웠던 선수를 일본 라이진 측에서는 크로캅 상대의 선수로 적당하지가 않죠. 그런데 아솔이가 그때도 어, 현만이를 강력히 추천을 했죠. 어, 많이 훈련을 시켰다. 근데 저는 아직 그라운드가 아무것도 안 되는데 어떻게 시키냐 그랬을 때 이제 아솔이가 아, 잘 훈련시키고 있으니까 그래도 현만이 형이 좀 많이 인지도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서 그냥 이거 시켜줘라 라고 해서 했던 거죠. 이제 그 아솔이가 많이 부탁을 했었고, 그게 다 맞는 내용입니다. 아솔이가 약간 서운할 수 있는 내용은 맞아요. 그런 내용들이. 근데 그런 부분들을 또 에스비에스 방송에 가서 마지막에 좀 다 했나 봐요. 이런 이런 얘기 했는데 또 다 편집이 됐다. 자기는 또 쓰레기가 됐다.
조금 이제 이 방송 에스비에스 방송 좀 쓰레기 같은 게 딱 제가 너무 악역을 받게 하려고 의도적으로 방송을 내보낸 것 같아가지고.
이런 방송이란 게 그렇습니다. 이게 기획을 딱 짜놓고 흥부와 놀부를 만들어 놓고 어떻게 그렇게 해야 재밌거든. 그러니까 아솔이는 또 당했다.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기분이. 그런 부분이 편집됐다고 아솔이 얘기하더라고. 제가 녹화장에 가보질 않아서. 예. 방송은 에스비에스에서 목요일날 저녁 아홉 시에 방송이 되는데 이틀 전인 일월 삼십일일 날 시합을 치르도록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목요일날 이제 본방송이 끝나면 이 채널에서, 가오형라이프 채널에서 명현만 권아솔 선수의 경기를 자세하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주작 없이 본인 둘이 원하, 원하고 있습니다. 강한 시합을 원하고 있으니까 그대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저녁이나 뭐 우리는 금요일쯤 나오겠습니다. 금요일쯤, 그죠? 금요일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너먼트는 유월 달부터 진행이 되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육십삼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팔십사 킬로그램 세 체급이 진행이 될지 팔십사 킬로그램는 뺄지, 이번에는 내년부터는 갑니다. 유월 달부터 팔 강 토너먼트로 진행이 됩니다. 육십삼 킬로그램는 김수철 선수가 당연히 시드에 들어가고요. 칠십 킬로그램는 당연히 박시원 선수가 시드를 배정을 받았고요. 박혜진 선수도 아마 좀 시드가 배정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머지 선수는 제가 곧, 어, 스카웃을 하러 다니는, 어, 프로그램을 제 채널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카웃을 하러 다니면은 많은 분들이 좀 이 댓글로 관장님들도 지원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뭐 어떤 선수가 있다라고 해서 영상도 좀 보내주시고, 원석처럼 숨어있는 선수들도 좀 발탁을 할 거고요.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뭐 직원들한테 연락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뭐 인스타그램 뭐 메시지로 주셔도 됩니다. 요즘에는 다들 그렇게 하시니까 메시지로 좀 주셔도 되고요. 해외 쪽에 있는 추천할 선수들이 있으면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직접 가서 가오형라이프 채널에서 스카웃을 하러 갑니다. 팔십삼 킬로그램 미들급 선수는 황인수 선수가 올해 유월 달에 참여를 하게 되면 진행을 하고요. 참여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 준비해서 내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일산 고양 실내체육관에서 황인수 명현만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중계는 스포티비에서 생중계를 하고요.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계속 가오형 채널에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